지금 비가 오는데 자꾸 지금 쳐봤거든요. 가서 건져 와야 됩니다. 아라차차차차 갈치야! 갈치! 오 대박! 갈치! 좋았어! 갈치! 갈치!
변신!
배가 지금 오늘 너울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상태가 메롱합니다 지금. 자, 준비 완성.
수심 체크하고 거의 바닥에서 한 5m니까 바닥을 찍으세요.
네. 자, 들어갑니다. 자, 잘 들어간다. 그렇지. 좋았어. 어영차, 어기영차. 좋아. 좋아. 어? 어디 걸렸나봐. 아, 대박. 여기 하나. <laughs> 자, 들어간다. 좋아. 잘 가. 안녕. 물고기를 데려와. 80 돌파. 92.3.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낚시왕 조사 뽕. 오늘 제가 여러분들 완도에서 배를 타고 지금 망망대해에 나왔거든요. 오늘 이 망망대해에 초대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목포에서 솔튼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 박형원 원장님. 원장님! 아유, 자, 얼굴 손 대지 마십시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솔튼병원 박 원장입니다.
<laughs> 오늘 이 병원 식구들하고 어떤 낚시를 하러 오신 건가요?
완도에 갈치 잡으러 왔습니다.
갈치요?
예.
식구들하고 이런 체험들을 조금씩 하시더라고요.
1년에 한 2번 이상 하고 있습니다.
이 병원 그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제대로.
목포에서 병원 제일 잘 되는 병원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무슨 정형외과 한 거죠?
정형외과랑
정형외과랑
내과, 그 다음에 소아과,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내과, 소아과. 야, 그러면은 거의 뭐 종합병원 수준이네요.
예.
크게 하시는구먼. <laughs>
몸이 안 좋으시거나 뭐 관절염이 있거나 아니면 뭐 허리 여기 다 아프신 분들은 저기 한번 꼭 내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여러분들 저도 그러면 낚시 시작합니다. 쿨러에 그냥 가득가득 채워서 가득가득 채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장난 아니다. <laughs> 자, 올라옵니다. 자, 30m, 20m, 과연? 와, 있을까? 오, 예, 치는 거 봐. 오, 대박. 우와, 대박. 이야! 우와, 갈치다! <laughs> 대박! 가만 있어봐. 야, 일로 와. 야, 일로 와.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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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와, 갈치. 야, 갈치 한 마리. <laughs> 야, 갈치 나왔어. 대박. 또 붙었다. 아, 고등어다. 오, 대박. 야, 이번에는 고등어. 갈치여서 고등어. 고등어도 사랑이지. 자, 고등어. <laughs> 야, 왜 가만있어. 야, 고등어 좋습니다. 아, 근데 지금 출렁거려서 힘들기는 한데, 고등어 한 마리, 갈치 한 마리.
좋았어! 좋았어!
뭐든지 맛있게만 먹어줘라. 들어갑니다. 던질 필요가 없다 그랬어. 그래, 좋아. 잘 가.
막 어지러워. 괜찮으세요?
<laughs> 자, 동생이 지금 고개를 돌리고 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쉬야. 아, 저기. <laughs> 근데 지금 쉬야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어지럼증이 좀 있으신가요? 없으신가요? <laughs> 쉬야 잘하시기 바랍니다. 오, 갈치 사이즈 좋은 거 나왔다. 저 봐봐. 오, 사이즈 나쁘지 않다. 야, 이거는 몇 지예요?
3.5지 되겠네.
어?
3.5지.
3.5. 와. 야, 좋은 거 나왔다. 와, 대박. 그래도 낮에도 잘 나오네요. 나오기는. 한 3.5지 정도 나오거든요, 지금. 요 정도 사이즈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기대가 됩니다. 저도. 자, 올려보자. 좋아. 자, 과연 한 마리라도 있을 것이냐? 꽝. 아우, 뭐야. 다 뜯겼어. 오, 있다. 또 있다. 어, 대박. <laughs> 저기, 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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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좋아, 갈치가 또 있어. 좋았어.
영조!
자, 두 번째 바늘도 꽝. 세 번째 바늘에는 걸려 있습니다. 야, 2지짜리 좋습니다. 어, 좋아. 아유, 그냥 막 올라오는 거죠. 좋습니다. 이 빛깔은 여러분들 안 잡아본 사람은 이 빛깔을 모릅니다. 아, 대박. 해가 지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해가 져야만 낚시가 제대로 됩니다. 자, 여러분들 밤낚시, 갈치 밤낚시 시작합니다. 아, 밥부터 먹고 해야지. 뭐 지금 낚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사무장님이 준비한, 우와, 이게 지금 저녁밥이에요? 대단하다. 한치에 전복에? 야, 진짜 최고입니다. 와, 산의 진미가 따로 없어. 감사합니다. 밥부터 먹고 해야지 무슨 낚시야. 됐어, 됐어. 여러분들 맛있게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사무장님 인정, 인정. 선장님, 와, 우리 선장님이 저 가르쳐 주신다고 지금 이거를 지깅이라고도 하고 텐빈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이거는 metal jigging.
메탈 지깅은, 아, metal jigging이라는 게 있어요?
예. Slow metal jigging.
Slow metal jigging.
예.
이렇게
예. 액션을 주는 거죠. 예, 스테이하고 또 올리고.
액션을 주고 스테이하고, 스테이하고 올리고, 아, 계속 이렇게 해야 돼요?
예. 힘들죠, 이게.
이게 지금 갈치 잡는 거예요?
예. 갈치도 잡고, 이게
고등어도 잡고. 오! 뭐야? 오! 뭐야? 어, 진짜로?
야, 이게 진짜, 이게 실화야, 지금 여러분들. 선장님이 지금 시범 보여주신다고 지금 잡고 계셔. 선장님 이쪽으로 올려주세요. 우와, 대박. 야, 뭐냐? 갈치! 와, 대박! 아, 메탈 지깅이 이거구나. 우와, 대박! 우와. <laughs> 이게 말이 돼? 이거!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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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이거는 메탈 지깅이고, 이게 이제 ten pin이라고 그래가지고,
아, 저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Ten pin. 아, 저게 메탈 지깅이고 이건 ten pin이고. 그러면 계속 감아서 올리는 상황이 되는 거네요?
예, 스테이 하면서 또
스테이. 네. 아, 그런 식으로?
좀 스테이를 좀 오래 하셔도 돼요. 땡기기 달았을 경우에는.
아, 네. 야, 이프로. 아, <laughs> 최고, 최고. 선장님 장난 아니었어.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데도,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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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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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올려보자. 으라차차, 요, 야, 뭔가 오냐? 자, 일로와, 일로와. 뭔가 묵직해. 올라오는 자체가 묵직합니다. 고등어 한 마리. 아주 신났어. 오케이, 하나. 자, 다섯 번째 갈치. 야, 배에 걸렸어. 갈치. <laughs> 와, 배에 걸렸어, 배. 요번에, 야, 갈치 두 마리. 오, 좋다. 갈치 두 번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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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 때려. 그래, 올려보자. 야, 고등어가 또 풍년이구만. 자, 또 바로 느나느나가 시작됩니다. 우와, 차차차. 첫 판부터 올라온다. 그렇지, 고등어 두 개. 야, 대박. 우와, <laughs> 고등어 두 개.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갈치. 좋았어. 세 번째는 갈치. 야, 줄줄이다, 줄줄이. 세 번째 갈치. 자, 갈치. 좋다. 자, 그 다음에 고등어냐? 아, 고등어. 야, 요번에 줄줄이다. 와, 대박. 진짜 많이 나온다. 오케이. 한번 올려볼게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난리 났다. 좋아. 갈치. 오, 그렇지. 좋아. 갈치. 자, 세 번째는, 오, 갈치. 좋아. 세 번째. 자, 두 마리째 갈치. 오, 고등어 옆에 쳤어. 야, 훌치기, 훌치기. 고등어 훌치기. 좋습니다. 요번에도 갈치. 와, 갈치는 미친듯이 올라온다. 자, 과연, 야, 갈치, 또 갈치. 야, 미쳤다. 와, 고등어. 야, 이번엔 뭐야? 고등어 이렇게 올라온다. <laughs> 와, 대박. 아, 한 번에 이만큼. 한 번에 이만큼. 와, 돌풍이 분다, 갑자기. 바람이 지금 심하게 불거든요.
5분 안에 비 쏟아진다고요? 알겠습니다. 비가 온대요. 여러분들 지금 비가 엄청 쏟아지고 있거든요. 야, 뭔가 근데 왜 재밌진 않은? 비가 점점 굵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야, 장난 아니다. 와. <laughs> 지금 비가 오는데 자꾸 지금 쳐봤거든요. 가서 건져 와야 됩니다. 갈치에 목숨을 걸었어. 자, 갑니다. 이 비에 저는 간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 자, 다시. 오케이, 좋았어. 난 할 수 있다. <laughs> 알아차차차차, 갈치야. 1차 꽝, 2차 꽝. 어이, 대박. 이거 뭐야? 갈치! 오, 대박! 갈치! 좋았어. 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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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두 마리 갈치. 좋아. 신났어, 신났어. 야, 차. 아, 장난 아니다. 와, 진짜 비가 와서 정신이 없어, 지금. 올려볼게요. 우와, 차차. 그렇지, 갈치 한 마리. 좋습니다. 갈치. 자, 스냅으로 털어주고, 털어주고, 오케이. 그렇죠. 우와, 좋아. 야, 색깔 봐봐. 이렇게 이쁜 게 올라와요. 용용용 죽겠지. 자, 와, 또 올라왔어. 와, 세 마리. 또 한 마리. 야, 네 마리. 한 번에 네 마리. 야, 여기 스팟이다, 스팟. 네 마리. 야, 최고 아니야? 장난 아니지. 굴러 갑니다. 야, 이게 고등어인가? 으라차차차차. 몇 마리냐? 자, 한 마리. 좋아. 오, 두 마리. 좋아. 야, 세 마리? 미쳤어. 세 마리. 뭐야, 뭐야. 올랐어. 와, 두 개에 한 마리. 자, 오늘 네 번째 올라옵니다. 네 마리. 경진아, 네 마리. 야, 올릴 때마다 네 마리야. 그렇지, 갈치 한 마리. 우와. 야, 최고다. 예, 좋습니다. 한 마리. 시간이 넘치지만 또 한 마리. 오, 좋다. 야, 얘 좋다. 오케이, 좋았어. 자, 세 번째. 그렇죠, 세 마리째. 좋습니다. 오, 그렇지. 야, 요번에도 네 마리. 와, 네 마리.
용가리. 에이. 조가는 이렇게 지금 빙장까지 했거든요. 쿨러를 꽉 채우지는 못해서도 요 정도. 와, 사이즈가 진짜, 야, 너무 좋아요. 이거 봐봐, 진짜 좋죠. 때깔 봐봐. 와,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즐겁게 이 솔튼병원 원장님 식구들하고 같이 갈치 낚시하고, 와, 장난 아니게 지금 배가 흔들리거든요. 봉남이는 돌아갑니다. 아니, 조사봉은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해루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다들 뻗었어요. 저도 이제 뻗으러 들어갑니다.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기 지금 인터넷에서 지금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니, 아니요. <laughs>
<laughs> 와, 아, 인터넷으로?
혹시 뭐 빼먹은 거 있나 확인한 거예요. 네.
그 주부 경력이 형수님 어떻게 되시죠? 알겠습니다. 여기서 혼자 먹으면 돼. 와, 야,
이게 가든 같아.
그지? 와, 진짜. 오늘 제가 완도에서 여러분들 낚시를 하고 딱 올라오는데 물때가 됐어. 그래갖고 지금 꽃게를 치려고 이 수석파도 소리 왔거든요. 근데 와, 이거 봐봐. 와, 야, 미쳤어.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와, 진짜 감사해요. 이제 갈치까지 튀겨주신대요. 국. 와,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오, 맛있다. 아, 근데 형수님이 그러고 계시면 내가 꼭 부려먹는 사람처럼 보이잖아.
네? 나 노예라 괜찮아.
아, <laughs> 노예, 그렇게 노예라고 얘기하면 어떡해. 숲속 파도 소리의 노예.
네, 소스파도들이 노예.
인정. 제가 직접 잡은 건데, 와. 오! 아유, 음식 잘했어. 우와. 먹어봤는데, 와, 너무 맛있어. 우와, 김치찜. 고등어 김치찜. 아, 너무 맛있어. 형수님.
네?
아.
뭐, 아.
<laughs> 내가 먹어야지. 아. 아. 아.
와, 진짜 형수님
네.
너무 맛있어. 오늘 근데 우리 바다 어디 가요?
서해 바다?
서해 바다? <laughs> 간다 간다 뿅 간다. 와, 갈치조림 진짜, 아니 고등어조림, 고등어 김치찜. 저기 형수님 얼굴 나가도 상관없죠?
안 돼요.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너무 관리가 안 된 상태라서 안 돼요. 원래 예뻤단 말이야.
<laughs>
노예 생활하면서 늙었어.
와, 진짜 너무 맛있어. 이거 해줄게.
모자이크?
모자이크 해줄게. 막 손을 계속 가리고 있어서 제가 모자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뻐.
원래 이뻤어.
그래, 원래 이뻤어.
오늘만 안 이쁜 거야.
<laughs> 이 수석파도스에 놀러 오셔가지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욕하기 없기. <laughs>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다행이다.
와, 형수님 음식 이렇게 잘했어요? 아니, 못한다고 소문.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아, 미안합니다.
오늘만 잘한 걸로 음식을.
아, 오늘만 잘한 걸로.
알배기 이거를 빨리 익어야지 먹는데. 조금만 기다릴게요.
근데 형수님
네.
진짜 너무 맛있어.
맛있죠?
살이 막 다행이래 바지 들었네.
다행이다.
<laughs>
너무 맛있겠죠?
와, 진짜 노릇노릇해요. 아, 녹아. 진짜 맛있다. 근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 이거 또 해달라고 할 것 같아.
내일 똑같이 못하는데 큰일 났다.
형이.